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이 등급 투피스 웹이 적용된 투수 글러브 radial 패턴의 제품입니다. 이 글러브는 매장을 방문해주신 고객님께서 이것저것 비교해 보시고 가장 합리적인 글러브라서 선택해주신, 디자인도 이쁘고 그 다음에 색깔도 이쁘고 뭐 튼튼하기까지 해서 그냥 마음에 드셔가지고 선택해주신 제품이고요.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radial 타입의 글러브이기도 하고 투수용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나풀나풀나풀나풀 이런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이렇게 모양이 유지된 상태, 모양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살짝 오므리면 안에서 공이 탁 고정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이때 이 가죽이 오카야마 일산 가죽이었는데 약간 좀 두툼하면서도 투박한, 투박한 강한 느낌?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가죽입니다. 끈피도 일산 끈피가 적용되었는데 이 끈피 역시도 튼튼하게 잘 나온 제품. 똑같은 배색에 똑같은 느낌의 이제 외야 글러브를 이제 선수들한테, 프로 선수들한테 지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선수들이 사용하면서 끈도 튼튼하고 가죽도 튼튼하고 하다고 상당히 만족스러워했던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았고요. 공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살짝만 잡아주면 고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았습니다.
radial 스타일이기도 하고 투수 글러브이기 때문에 막 이걸 너플너플너플하게 하고 싶진 않아서 그렇게 작업은 하지 않았고요. 너플너플하지 않지만 이렇게 움직입니다. 한 칸 반 정도로 움직이고, 고객님께서도 지금 야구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아마 캐치볼이나 이런 걸로 쓰기에는 충분하실 것 같고, 음, 한겨울에 야구하시는 거 아니라면 아마 좀 날씨 조금 따뜻할 때 쓰시면 그냥 바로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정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잘 움직이고요. 공도 받아보시면 쉽게 잘 잡힙니다. 이렇게 딱 고정되게. 제 기준에서는 투수 글러브가 뭐 이렇게 굳이 너플너플거릴 필요 있을까, 한 이 정도면 충분히 쓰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펑고를 받으신다고 해도 아마 잘 잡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이렇게 뭐 투수 글러브로 펑고를 받으실 일은 없겠지만 뭐 공을 받기 힘들 정도는 아니시고요. 그리고 이 글러브의 가죽 자체가 몇 번 써보시면은 금방 더 부드러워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돼도 쉽게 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아마 쉽게 쓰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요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인 밤색 컬러의 끈피는 자주색 끈피, 그리고 엄지 부분에 스위치 로고가 붙어 있고요. 전반적으로 다 단 컬러의 끈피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radial 타입으로 이렇게 약간 좀 이런 스타일로, 이런 라인으로 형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한 한 칸 반에서 엄지가 살짝 올라오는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가죽이 좀 탄탄한데도 탄탄한데 비해서 좀 쓰시다 보면은 적당히 부드러워지는 타입이라서 지금은 한 요 정도 작업을 해놨습니다. 이 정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착수하시고 몇 번 캐치볼 해보시고 하시면 손에 맞게 피팅 되면서 훨씬 쓰기 좋은 그런 제품이 되실 거라고 생각되고요. 지금 상태로도 공 위, 중간, 아래 할 것 없이 잘 잡힙니다. 힘있게 막 이렇게 움켜쥐지 않으셔도 살짝만 이렇게 움직여도 공이 그 안에 탁 고정이 되기 때문에 쓰시는데 어려움 없으실 것 같고요. 이제 아마 받아보시면 금방 쓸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 드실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음, 보시는 대로 뭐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 없으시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아, 캐치볼만 몇 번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금방 적응되실 것 같습니다. 밤색 컬러의 깔끔한 디자인, 스위치 스페셜 모델 이 등급 투피스 웹이 적용된 투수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